채우리는 자신의 과거와 화해하고 진수지와 함께 새로운 미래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진수지는 채우리의 과거를 받아들이며 그녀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한진태는 마침내 현우의 단서를 찾게 되었고 잃어버린 아들을 되찾기 위한 마지막 단계를 밟았습니다. 그러나 이를 방해하려는 김마리의 계획이 드러나며 큰 위기에 봉착하게 되었습니다. 한진태는 현우를 찾기 위해 병원의 도움을 받으며 최선영과 협력하게 되었습니다. 채우리와 진수지는 그들의 관계를 인정받으며 병원에서도 지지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김마리는 자신의 과거를 숨기기 위해 마지막 발악을 하게 되었고 이를 막기 위해 채우리와 진수지는 김마리와의 대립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채우리와 진수지는 김마리의 비밀을 폭로하고 한진태와 함께 현우를 찾는 데 성공했습니다. 김마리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가족과 화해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채우리는 자신의 과거를 극복하고 진수지와 함께 행복한 미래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모든 갈등이 해결되고 각자의 상처를 치유한 채우리와 진수지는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한진태와 그의 가족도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병원은 이전보다 더 따뜻한 분위기를 갖추게 되었고 모든 등장인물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행복을 찾게 되었습니다.